안녕하십니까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드디어 우리 민족 최대 명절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. 그동안 못 만났던 가족들, 또 친구분들 많이 만나시고 소중한 추억들 많이 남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 역시 그동안 굉장히 바빴습니다. 잠깐만 쉬고 더 열심히, 더 많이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얘기하고 노력하겠습니다. 올해는 21대 총선이 있는 중요한 해입니다. 저 김용은 우리들의 삶이 보다 나아지고 아이들이 행복해지고 청년들이 도전이 존중받고 중장년이 활력을 갖는 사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